주변의 형님들도 그렇고 엔진 작업을 다 하지 말라 그래요. 저도 동생들한테 엔진 작업은 어지간하면 하지 마라. 엔진 외부의 부품들 때문에 문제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엔진 세 번 내렸습니다. 자, 세 번 내렸다고 금액을 세 번 받는 게 아니잖아요. 한 번에 비용을 받고 이 리프트는 계속 못 쓰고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들어오니까 엔진 작업한 지 얼마 안 되고 출고를 했어요. 했는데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들어오니까 정비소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어... 엔진 작업한 데 가보래요. 티피엠에스 센서를. 이 차 상태가 어떤 게 문제였었는지, 뭐가 문제인지 차를 시동을 걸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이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엔진 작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해요. 왜냐면 저희가 엔진 작업을 많이 하는데 주변의 형님들도 그렇고 엔진 작업을 다 하지 말라 그래요. 저도 동생들한테 엔진 작업은 어지간하면 하지 마라. 뭐 누구나 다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오류가 나거나 실수가 나는 것 때문에 다른 일들을 못해요. 그래서 이제 경정비나 뭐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은 데들은 빨리 돈이 순환이 되고 돈을 빨리 벌겠지만, 저는 엔진 작업을 하면 왜 돈을 못 버는지 사례에 대한 내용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런 것들을 좀 하려고 해요. 그다음에 동생들도 제가 엔진 작업에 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누유 작업까지는 그래도 좀 하라고 해요. 근데 엔진 작업을 하지 말라 그래요. 제가 그 친구들의 차를 받아서 돈을 벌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그런데, 그 문제가 무엇 때문에 그런지 저희 가게에 있는 차량들의 사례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왜 힘든 부분이 있고 왜 돈 벌기가 힘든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에스 육백 차량이에요. 에스 육백 차량인데 엔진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근데 운전석 뒤에 에이비씨 쇼바가 스프링이 부러져서 하체 소음이 났고요. 엔진 작업 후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많이 돈이 들어갔어요. 왜냐면 계속 뭔가가 문제가 일어났어요. 저희는 엔진을 아무리 조립을 잘하고 만들어도 압축 압력도 다 정상이고 엔진은 정상적이더라도 엔진 외부의 부품들 때문에 문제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출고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 차량이 여러 대입니다. 왜냐면 항상 한 번에 끝나고 크레임도 안 걸리고 그러면 떼돈 벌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다 그렇지가 않다. 거의 절반 이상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 원인을 잡기 위해서 늦게까지 맨날 노력을 해야 되고요. 지금 제가 한 육 년, 칠 년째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끝이 나질 않아요. 자, 그래서 그런 사례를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삼 번하고 오 번 실화가 올라와요. 자, 엔진에 이상이 없는데 삼 번, 오 번 실화가 올라옵니다. 어, 그러면 압축, 점화, 인젝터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죠. 근데 이 차량은 엔진 작업을 했고 압축 압력도 다 정상적으로 나와요. 그럼 엔진은 이상이 없잖아요. 그럼 저희 책임은 아니지만 이 차가 운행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고 그러면 엔진이 떨림이나 부조가 없어야 돼요. 실화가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삼 번과 오 번에 대한 실화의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강구하고 있어요. 이 십이 기통짜리 점화 코일은 잘 확인이 안 됩니다.
점화 코일이 문제인지 플러그가 문제인지 개별로 돼 있는 것들은 파형으로 코일과 플러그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십이 기통이나 열두 개나 있다 보니까 인젝터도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어디까지 왔냐, 지금 이 차량은 인젝터 상태를 한번 보려고 이렇게, 이게 연료 라인이에요. 연료 공급 라인인데 연료 공급 라인에다가 탈거를 해서 이렇게 호스를 뺐습니다. 자, 이 호스를 왜 뺐냐, 여기다가 압축 압력 게이지를 걸 거예요. 이렇게 압축 압력 게이지. 저희가 기존에 압축 압력 게이지를 파형으로 보던 거거든요. 요걸로 인해서 어, 연료의 맥동을 볼 거예요. 일 번 채널을 연료의 맥동, 그리고 점화도 한번 볼 거예요. 이 점화가 십이 기통 잘 안 나오는데 뭔가 방법을 좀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료 압력부터 한번 볼게요. 이 연료 압력은 제가 시동을 걸고 보니까 엔진 부조에 의해서 맥동이 좀 많이 떨립니다. 점화를 죽이고서 연료 맥동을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인젝터가 분사를 하면 연료 레일의 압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 맥동을 보는 거거든요. 근데 엔진이 불안정하고 부조를 하고 그러면 그 맥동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맥동을 보려고 이제 점화를 좀 죽여보겠습니다. 압축 압력 게이지로도 연료 압력이나 뭐 오일 압력이나 뭐 여러 가지들을 다 스코프로 볼 수 있어요. 자, 시동이 안 걸리게 하기 위해서 점화 코일 잭을 빼자. 이거 잘 깨져가지고 잘 빼야 돼. 넣었다 뺐다 하면서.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cranking을 해서 연료 압력을 한번 봅시다. 자, 일단 확대를 해보니까 인젝터의 이, 어, 연료 레일의 자체의 맥동이고, 인젝터가 분사할 때마다 요 떨어지는 양을 보는 거예요. 인젝터가 덜 분사하면 얘는 덜 떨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인젝터가 많이 분사하면 압력이 더 떨어질 거고 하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인젝터를 가늠할 수 있는 거예요. 엠피아이 방식이다 보니까 어, 인젝터가 분사할 때마다 이렇게 떨어지는 이 양을 보는데, 이렇게 쭉 보면 어, 거의 일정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뭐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 뭐 요 정도 미세한 차이 갖다가 부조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인젝터는 이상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엔진을 작업하고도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되는 부분들 이렇게 명확하게 판단을 하지 않으면 계속 인젝터 뜯고 붙이고 클리닝하고 뭐 이것저것 계속 해봐야 돼요. 일을 계속 해야 돼요. 그런 시간들 때문에 시간적인 손해도 보고, 그 다음에 손님들도 이제 오래 기다려야 되고, 엔진을 올리고 나서도 문제가 생기는 트러블들을 빨리 잡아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이제 닥치는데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보고, 저희도 이제 연료 라인에 문제가 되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게 인젝터 문제가 많은데 인젝터를 어떻게 테스트를 해보지 그러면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까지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에스 육백 같은 경우는 국산 차량의 인젝터를 한번 적용을 한번 시켜본 적이 있어요. 분사량이라든가 인젝터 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맞춰서 국산 차량을 한번 시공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 다 정상적으로 다 운행이 되고 아무 이상이 없었었거든요. 커넥터만 개조하면 됐었어요. 인젝터는 이렇게 해서 이상이 없다라고 판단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에스 육백 점화 코일이 항상 문제였어요. 점화 코일을 점화 파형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이제 이 십이 기통 같은 경우는 점화 코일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어, 이걸 어떻게 한번 테스트 해볼까 하다가 점화 로드를 한번 부조할 때 이상 있는 실린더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 그러면서 이 점화 로드로도 육백을 체크할 수 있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한번 시동 걸어줄래? 점화 한번 보게. 잠깐만, 설정만 다시 좀 할게. 오 볼트에 한 일 밀리세컨드, 그 다음에 트리거 자동, 점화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육백도 점화 파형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화할 때 좀 틀립니다. 자, 이렇게 이상 없게 점화 측정이 되는데 육백도 실화하는 부분은 점화 파형이 살짝 이상하게 나왔어요. 그 뒤에 꼬리 부분이 문제가 되진 않지만 firing 구간에서 약간 이상 있는 부분을 부조할 때마다 그 변화가 있어서 아, 요걸로 판단하면 되겠다 하면서 요렇게 좀 알아내게 된 거예요. 사실은 이 십이 기통 점화를 어, 잘 볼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점화 코일 신품도 교환한 건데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다. 플러그가 문제인지 코일이 문제인지 엔진이 문제인지 인젝터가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테스트해서 이렇게 원인을 찾아가는 과정들도 필요하고, 이 과정들을 저희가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엔진 작업이 어, 원활하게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작업해보고 찾아보고 뜯어보고 압축도 체크해보고 실수가 난 게 없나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그런 시간들 때문에 엔진 작업이 사실 힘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도 두 대도 되게 고생한 차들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알 팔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작업을 했을 때 엔진 작업을 완료한 차량이거든요. 진작에 완료가 됐지만 한쪽 실린더에 실화가 뜨고 타이밍이 안 맞는다는 고장 코드가 떴어요. 근데 저희가 타이밍 동기가 기준 파형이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틀어졌나 안 틀어졌나 알 수 있거든요. 타이밍은 틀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원인을 잡기 위해서 또 몇 달을 고생합니다. 그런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직면하다 보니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아우디 엔진 소음 때문에 입고된 차량이거든요. 엔진을 세 번 내렸습니다. 세 번. 엔진 소음이 안 잡혀서. 도대체 이 엔진 소음이 뭘까 하면서 체인 가이드며 누가 봐도 체인 가이드고 소음 측정도 해보고 어디서 올라오는지 보고 체인 tensioner를 개조해서 체인 tensioner로 올라오는 오일 압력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도 해보고 그렇게 여러 가지 고생들을 하고 있는데 원인이 안 잡혔어요. 엔진 세 번 내렸습니다. 자, 세 번 내렸다고 금액을 세 번 받는 게 아니잖아요. 한 번에 비용을 받고 이 리프트는 계속 못 쓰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엔진 작업들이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돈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일반 정비소나 이런 데들은 이런 작업이 하나가 꼬이잖아요. 아무 일을 못해요. 저희 같은 샵이야 엔진도 많이 있고 부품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처리를 하고 만들고 개조하고 뭐 스코프를 쓰든 뭐라든 해서 만들어 나가는데 사실 그런 게 쉽지가 정말 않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이 엔진 일이 돈을 못 벌고 그 다음에 엔진 일을 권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또 저쪽 가게 가면 또 다른 차들도 있거든요. 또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또 설명드릴게요. 그 차도 아주 희한합니다. 그리고 엔진 작업 후 문제됐던 카이엔. 이 카이엔도 엔진 작업 후 시운전하는 과정에서 어, 이상한 증상을 발견했어요. 차가 툭툭 치고 어쩔 때는 체크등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차가 덜덜덜 떱니다. 그리고 주행하다 보면 울컥울컥거리고, 아, 이런 엔진 작업 후에도 뭐 저희가 뭐 고장난 게 아니잖아요. 원인을 찾아보니까 점화 코일이 나갔어요. 그랬고 여기 보시면 두 개 표시돼 있고 이쪽에 보면 네 개 표시가 돼 있거든요. 점이 네 개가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근데 보면 여기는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일 번과 삼 번 점화 코일이 나갔었습니다. 자, 차가 울컥울컥 거리고 난리를 치고 체크도 깜빡깜빡 거리고, 이 차량은 점화 코일 두 개가 불량이 났어요. 체크도 깜빡깜빡 거리면서 차가 덜덜덜 거리는 증상이 시운전 중에 포착이 돼서 저희가 중고 엔진에 있는 걸 갖다가 껴갖고 일단 마무리를 했어요. 그리고 또 차가 울컥울컥 거리고 톡톡톡톡 거리는 동력이 끊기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건 또 뭐냐, 사륜 티씨 오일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사륜 티씨 오일도 넣어주고 calibration 하니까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티씨가 아마 나중에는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티씨도 오일을 주입하고 했는데 이게 그냥 말로만 하니까 쉽지, 증상이 나타났을 때 야 이건 뭐지, 뭐 때문에 그러지, 프로펠러 샤프트가 덜 조여졌나, 조인트가 나갔나, 주행 중에 덜덜덜 톡톡톡 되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바퀴가 돌아가면서 덕덕덕 되니까. 그래갖고 확인해 봤더니 아 뭐 조립에도 이상이 없고 부품에도 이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뭐지 하면서 티씨 오일을 갈아버리니까 오십 퍼센트가 잡히고 calibration을 하니까 삼십 퍼센트가 더 잡혀서 지금은 이제 탈만한 정도가 돼서 이렇게 출고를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에스 육백의 누유 작업과 엔진 오일이 냉각수에 섞이는 증상이 있었는데 그것도 역시 지금 실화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게 엔진 작업을 하면 저희는 사실 이 차의 상태를 모르고 아무래도 이제 연식도 있고 노후가 되다 보니까 정상적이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상 있는 부위를 다 하고서도 이런 증상이 나타났는데 이런 게 많아요. 어, 전에는 이상이 없었다. 뭐 에이식스도 전에 수온 때문에 수온 센서 하나가 고장이 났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출력 제한이 들어가고 변속이 안 됐었거든요. 저희는 누유 작업만 했어요. 근데 <laughs> 정품 수온 센서로 갈았어요. 불량이 났습니다. 불량이 나가지고 수온 센서를 분명 갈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똑같은 증상이 일어났어요. 엔진 온도가 올라가면서 차 변속이 안 됩니다. 그래갖고 그것도 뭐 다른 거 이거저거 쓰시다가 뭐 이것저것 별의별 짓 다 해봤겠죠. 그랬는데 수온 센서 정품 불량 났습니다. 이런 것처럼 그냥 단순하게 뭐 어떤 증상이 생겼다고 엔진 작업하고 나서 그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해결을 해야 출고를 하니까 이런 애로사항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사 점 팔 엔진 하나 더 한 거 있거든요. 걔도 마찬가지예요. 걔도 수온이 요동을 칩니다. 그것도 지금 못 잡아가지고 이씨유 바꾸고 계기판 바꾸고 별짓 다 하고 있는데 돈은 계속 들어가는데 해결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많아서 엔진 작업이 돈 벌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또 기억나는 게 하나 있는데 얼마 전이거든요. 디스커버리 파이브입니다. 엔진 작업을 하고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들어오니까 엔진 작업한 지 얼마 안 되고 출고를 했어요. 했는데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들어오니까 정비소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어, 엔진 작업한 데 가보래요.
뭐지? 뭐야 이건?
티피엠에스 센서를. 티피엠에스 센서 이상 없고 휴즈가 계속 터진다. 그리고 서비스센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엔진 작업한 데에서 뭔가 배선에 실수가 난 것 같다. 제가 그걸 하면서 사실은 차주한테 엔진이랑 티피엠에스 센서랑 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끝나겠지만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두 군데 서비스센터도 가고 다 가봤는데 야, 니네 엔진 작업한 데서 잘못됐다는데 제가 한 거 잘못, 잘못한 게 없습니다. 제가 보지도 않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왜냐면 다른 데서 다 제가 잘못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차가 입고가 됐어요. 배선 문제였거든요. 그걸 찾느냐고 또 새벽까지 일을 하고, 그 티피엠에스 센서 모듈 어딨냐면요, 여기 실내 천정, 천정 위에 있었어요. 그 위에 있는 게 과연 우리가 작업하면서 그 고장낼 수 있을까요? 배선 어딘가 쇼트가 났더라고요. 배선을 쇼트를 찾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천장을 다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잘라가지고 쇼트가 나지 않게 새로 매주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휴즈가 끊어져서 차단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만들어져서 출고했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너무나 많아요. 안 그래도 어려운 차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것들도 많다 보니까 어, 너무 힘들어요. 집에도 못 가고 내가 왜 일을 시작했는지 이런 고민도 항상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왜 이걸 계속 해야 되고 돈도 못 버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어 근데 이제 같이 이제 일하는 동료들이 지금 우리 직원들이 똘똘 뭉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이제 꿈을 향해 가고 있는데, 예전에 그 저희가 그 영종도에 회식 가면서 제 꿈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꿈을 같이 직원들과 이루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 거고, 힘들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는 엔진이 차가 고장이 나서 왔기 때문에 어떤 부분도 알 수가 없어요. 이 차 상태가 어떤 게 문제였었는지, 뭐가 문제인지 차를 시동을 걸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아예 시동도 안 걸려서 붙어갖고 온 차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그 붙으면서 스타트 모터가 타버리면서 다른 배선에 문제를 줘서 어디엔가 휴즈가 터지고 그러면서 그런 문제들도 다 저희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인데, 저희는 차 엔진이 고장나서 왔기 때문에 차 상태를 알 수가 없습니다. 너무 힘든 부분이 많아요. 아, 하나 또 있다. 엔진 작업했는데 소프트 클로징 안 된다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아요. 저희는 이제 엔진이 다 망가져서 오기 때문에 차 상태를 알 수 없어서 일단은 엔진 작업이 들어가기 전에 고장 코드는 다 사진으로 찍어놔요. 왜냐면 엔진 작업하고 잘못됐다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항상 사진을 찍는 습관들을 들이고 저희 직원들한테 항상 이렇게 교육을 시키거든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많이들 힘들어 하시고, 어, 엔진 작업을 잘 꺼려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적인 손해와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단위가 크다 보니까 깎는 경우도 많아요. 저희는 뭐 부품이 이만큼 들어가고 아니면 딴 데보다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갔지 덜 들어가진 않거든요. 근데 뭐 거기서 이제 금액을 깎아버리면 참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저희가 다 남는 게 아니거든요. 부품값, 뭐 인건비, 뭐 가게세, 전기세, 그 다음에 리프트 뭐 사용하면서 이렇게 묶이는 돈, 한 달, 두 달씩 묶여 있는데 그 정도 비용을 번다 그러면 사실은 손해인 거예요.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이 중대 결정을 하면서도 이게 어려운 고장들이나 차 출고 못하는 문제들 때문에 차를 받는 걸 중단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졌다고 해서 정비소에 나가 있는 동안 고장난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를 소비자한테 이해시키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아서 아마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들을 다 꺼려 하시고, 그다음에 힘든 부분도 많기 때문에 꺼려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거를 빨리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과 진단하는 어, 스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것 좀 어떻게 이겨보려고. 어, 틈새 시장이라고 제가 얘기했었는데, 틈새 시장을 혼자 개척해 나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아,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조금씩 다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내는 금액이 정말 많이 버는 건 아니에요. 경정비를 정말 많이 해서 순환이 빠르고 리스크가 없는 걸 하는 게 돈을 버는 거지, 이 리스크도 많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런 것들은 저도 하면서도 매일 후회하고 있어요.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정비사들이 엔진 작업을 꺼려하는 이유와 그 다음에 어, 엔진 작업이 돈을 못 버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진솔하게 제 속내용을 한번 어, 말씀드려봤습니다. 뭐 지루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있다. 그 다음에 정비사분들은 일부 공감하는 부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에, 어쨌든 하, 꿈을 위해서 한 번 더 열심히 힘내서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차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복구가 되는데 이 어려운 시국에 일을 안 받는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좋을 수도 있고 되게 거만하게 보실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돈을 못 벌고 차를 못 받는 거니까 음, 그거를 결정하기까지는 사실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수익이 되는 걸 빨리 벌어서 좀 메꿔야 되는데 밀린 일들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런 것들 안 잡히는 차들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수익이 사실 안 되거든요. 힘든 결정을 했는데 어, 너무 삐딱한 시선으로 보지 마시고 어, 저희가 돈을 많이 벌어서 배불렀네 이런 게 아니라 어, 밀린 숙제들이 많고 어려운 고장들이 많고 그 다음에 엔진 작업 후에 안 잡히는 차들이 많고 해서 어, 그런 결정을 어렵게 내린 거고, 그로 인해서 수익은 더 안 되겠죠. 어. 하지만 이제 앞으로 올해나 내년쯤에는 더 어, 수익으로서도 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열심히 달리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조금이라도 <laughs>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